물고기의 사랑 류시화.
외눈파리, 외눈파리,
외눈박이 물고기의 사랑.
외눈박이 물고기의 사랑 류시화.
외눈박이, 외눈박이.
음.
이 부부를 보면서 외눈박이의 물고기처럼 살고 싶다. 외눈박이 물고기처럼 사랑하고 싶다. 두 눈박이 물고기는 이 세상을 살기 위해 평생을 두 마리가 붙어 다녔다는 외눈박이의 물고기의 비목처럼 음. 목숨을 다하여 사랑하며 살고 싶다. 우리에게는 시간이 충분했다. 그러나 우리는 그만큼 사랑하지를 않았을 뿐. 외눈박이의 물고기처럼 사랑하며 살고 싶다. 혼자 있으면 그 혼자 있음이 금세 들켜버리고 마는 외눈박이의 물고기의 비목처럼 목숨을 다하여 사랑하고 싶다.
와, 아, 이렇게 아름다운 시를 갖다가 많이 외워.
와, 너무 멋집니다. 이야. 아.
어, 우와, 근데 이 시 너무 진짜 한국에서도 많이 애송시로 하는 건데, 하의 강 마정희. 사람이 사람을 만나 서로 좋아하면 두 사람 사이에 물길이 튼다. 한쪽이 슬퍼지면 친구도 가슴이 메이고, 기뻐서 출렁이면 그 물살도 밝게 빛나서 강물의 끝자락에서도 그 웃음소리가 들린다. 처음 열린 물길은 짧고 어색해서 자주 물을 섞여야겠지만 한 세상 유장한 물길이 흔할 수야 없겠지. 넘치지도 마르지도 않는 수려한 강물이 흔할 수야 없겠지. 긴 말 전하지 않아도 그 물살로 미리 알아듣고 몇 해쯤 만나지 못해도 밤잠이 어렵지 않은가. 아무려면 시작과 끝은 어차피 알 수 없는 일이지만 세상에서 사람이 사람을 만나 서로 죽고 사는 일처럼 사람이 사람을 만나 좋아하는 것이 죽고 사는 일처럼 쉽고 가벼울 수 있으랴. 맑게 물길을 고집하는 사람과 친하고 싶다. 내 영혼이 잠잘 때 그대가 나를 지켜보아주고 그대를 생각할 때면 싱싱한 강물이 보이는 시원하고 고운 사람과 친하고 싶다.
음.
와, 감동, 감동, 감동.
많이 외워.
예, 멋집니다.
감동이 오잖아, 마음에. 그치? 감동이 오면서 그게 온몸에 쫙 퍼지잖아.
맞습니다. 그럼 아직도.
마음이 그냥 영원히.
저렇게 표현하는 마음이 더 아름답습니다.
<laughs>
예.